네, 계속해서 쭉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이죠? 쉴게요. 내일도 쉬는 날인데, 내일부터는 이제 전산부 활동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자판기나 좀 올려볼게요. 네, 좋아요. 네, 요렇게 올려주고요. 아, 너무 피곤해. 빨리 집에 가야겠다. 사키네요. 야, 사키.
아, 지금 가는 길이니?
그래, 집에 가는 길이야. 너도 빨리 가라.
그래, 잘 가.
그래, 너도 집에 가고. 우린 이런 관계면 되는 거야. 굳이 집에 같이 가거나 하지 말자. 이상한 소문 날까봐 두려우니까. 그지? 너랑 같이 다니다가 이상한 소문 나면 어떡해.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이 왔네요. 쭉쭉 달려보죠. 예, 문학도 좀 올려주고요. 일요일날은 이렇게 일요일을 이용해서 다른 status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주중에는 계속해서 전산부 활동. 아, 너무 피곤해. 빨리 집에 가야겠다. 어디 갈까요? 사키잖아. 야, 사키.
아, 지금 가는 길이니?
또 나 기다렸어? 그래, 오늘은 같이 가줄게.
응, 좋아. 같이 가자.
그래, 오늘은 같이 가줄게. <clears throat> 가끔 다른 여자애랑 어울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아, 너무 피곤해. 빨리 집에 가야겠다. 시오리잖아. 어머, 시오리. 야, 시오리.
지금 가는 거니?
응, 같이 갈래?
응, 좋아. 집도 가까운데 같이 가자.
아, 너무 좋아. 아, 이거 인기 많아서 큰일 났네요. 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좋아요. 자동 듣기 메시지가 들어있잖아. 들어보자.
여보세요? 미하루야.
미아르가 누구야? 너 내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어? 야, 너 신고한다. 나 스토킹한다고. 누구지?
이번 주 일요일에 다음에 다시 전화할게.
그래. 뭐야 이 전화. 나랑 장난하는 거야? <clears throat> 네, 요번 주는 쉬겠습니다. 용모는 너무 올리지 않을게요. 용모를 너무 올리면 여자애들이 너무 귀찮게 굴어. <laughs> 인기가 너무 많아서 관리를 좀 해줘야겠네요. 자, 또 전산부 활동하겠습니다.
아, 너무 피곤해. 빨리 집에 가야겠다. 누굴까? 시오리. 아, 좋아요. 야, 시오리.
어? 지금 가는 거니?
그럼 가는 길이지. 너랑 같이 가려고 기다렸어.
응, 좋아. 집도 가까운데 같이 가자.
너무 좋네요. 집에 가는 길에 같이 기다리고 그래서 함께 집에 가고 이런 거 너무 좋죠. 그래, 어서 가자. 난 시오리와 즐겁게 하교했다. 이번엔 또 뭘까요? 시오리 또? 메구미? 야, 메구미.
지금 가는 길이에요?
그래, 가는 길이야. 먼저 갈게.
잘 가요.
그래. 너도 잘 가고. 저런 애랑 놀아줄 시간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는 계획한 대로 해냈어. 아, 또 시오리가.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이런 거.
새로운 프로그램 짜고 있니? 완성되면 보여주기다.
그럼. 아, 물론이지. 정말. 너 보여주려고 하는 거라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지금 전산부를 왜 하는데. 내가 뭔가 전산부가 취미거나 전산부가 좋아서 하는 게 아니야. 여기 오면 널 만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지. 점점 의욕이 생기는군. 그럼요. 저 같아도 의욕이 생기겠네요. 인생 겁니다, 정말. <clears throat> 네, 주말에는 잡학을 올리겠습니다. 좋아요. 내일부터 뭘 할까? 당연히 전산부 활동을 하죠. 과학적인 남자가 되겠어. 역시 남자 이과지. 저는 문과 출신입니다. 사키네요. 야, 사키 오랜만이다.
아, 지금 가는 길이니?
그래. 전에 내가 너랑 같이 갔지. 오늘은 너 혼자 가라.
그래. 잘 가.
미안하지만, 나는 좀 바빠서 말이야. 너랑 한가하게 돌아다닐 시간이 없다고. 아, 너무 피곤해. 빨리 가야겠다. 시오리. 아, 시오리.
어? 지금 가는 거니?
그럼 가는 거지. 같이 가자.
응, 좋아.
<clears throat>
집도 가까운데 같이 가자.
그래. 우리 집도 가까우니까 같이 가야지. 그래, 어서 가자. 난 시오리와 즐겁게 하교했다. 아, 이 말이 정말 좋네요. 오직 시오리만 바라봅니다. 오늘은 뭐랄까? 오늘 일요일이네요. 일요일 날은 스트레스 관리 쉬어줍니다. 내일부터는 전산부. 미칠 듯한 전산부. 월요일, 오늘은 쉬는 날. 오늘은 문학을 올려줘야지. 좋았어.
공부해서 전교 1등 할 겁니다.
어이, 안녕?
이 녀석! 이 자식. 내 녀석은 재수없는 녀석. 아, 오늘 발렌타인데이구나. 친구. 왜? 야, 나도 인기 많아. 어떻게 시비 걸려고. 나도 인기 많다고. 눈 깜빡깜빡 하지 마라. 웬일이야, 레이?
오늘은 발렌타인데이군. 너만큼은 안 되겠지만 이 몸도 조금은 받았지.
이 녀석. 너만큼은 안 되겠지만이라고? 이거 지금 나 놀리는 거 아닌가요? 이 녀석이 이렇게 약한 모습 보일 리가 없는데. 그래, 나도 좀 받을 것 같아, 오늘. 내 주변에 말이야. 시오리는 당연히 이제 너도 알겠지만 내 여자가 될 거고, 게다가 메구미라는 애도 따라다니고, 사킨가? 하는 여자애도 따라다니고, 가끔 밤중에 전화 거는 여자애도 있어. 야, 나도 이제 만만치 않아. 그래? 그거 잘 된 일이군.
잘 봐라. 아직 저 정도밖엔 안 된다.
<laughs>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게 뭐냐? 야, 트럭에다가 여자애들이 <laughs> 지금 여자애들이 트럭에다가 저거 던지고 있어요. 초콜릿을 트럭에 이만큼 쌓였어. 야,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거 말도 안 되지 진짜. 야, 아이돌도 이렇게 안 되겠네 진짜. 무슨 엑소나 엠블랙 이런 애들도 이렇게는 안 되겠네. 이게 뭐야. 그잖아요. 지금 이민호가 고등학생이어도 이렇게는 못 받겠다. 야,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렇지 않아요? <laughs> 야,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사람 기죽게. 이 학교는 이주인레이 팬클럽이야? 단체? 아무리 갑부라지만.
물론 그런 일은 없겠지만 돌아가는 길에 가방이 허전하거든. 이 몸한테 얘기해라.
이런 건방진 녀석. 야, 따라 나와. 너 초콜릿으로 내가 두들겨 패줄게. 아주 초콜릿 냄새가 몸에 벨 때까지. 그건 왜?
내 걸 아주 조금 나눠주지.
<laughs> 이런 나쁜 놈.
그럼 실래? <laughs>
아, 젠장. 이 녀석. 내가 언젠가는 복수할 거야. 언젠가는 복수할 거야, 정말. 안 되겠다.
자, 이거 초콜릿이야.
아, 시오리. 어머. 너무 고마운데 잠깐만 시오리, 나 지금 마음이 진정이 안 됐어. 여러분, 이주인 레이, 제가 이거 시오리 공략 끝나면 이주인 레이 공략 들어가겠습니다. 가만둘 수 없어요. 초콜릿, 그래. 아, 시오리가 초콜릿 줬어요. 너무 좋죠. 너무, 너무 행복하네요. 아, 고마워. 애게 이렇게 작아. 형식적인 거겠지? 아, 왜 이렇게 작은 거 줘? 큰 거 주지. 이거 네가 직접 만든 거 아니야? 만든 걸로 줘야지.
저, 이거 받아주세요.
싫어. <laughs> 야, 너 뭔데 나한테 우리 방까지 찾아와서 초콜릿 주냐? 그래. 고마워. 뭐 주는 거니까 받을게.
그럼 이만 가볼게요.
그래, 앞으로 나타나지 마라. 형식적으로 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 초콜릿인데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야, 네가 직접 만든 거면 직접 먹어. 나 주지 말고. 야, 난 너한테 관심이 없어. 그래, 고마워. 설마 이거 나한테만 주는 거 아니겠지? 그렇지. 야, 너네 야구부한테도 다 돌렸겠지? 나한테만 주면 너 한 대 맞는다, 진짜. <laughs> 자, 이 정도 받았으면 괜찮은 편이지 뭐. 그래요. 뭐 3명한테 받았으니까 만족합니다. 아, 근데 나 진짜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받은 게 도대체 언제적이지? 아, 피곤해. 빨리 집에 가야겠다. 이번 누굴까요? 아, 메구미. 야, 메구미.
지금 가는 길이에요?
그래, 가는 길이야. 근데 네가 초콜릿 줬으니까 내가 같이 가줄게.
네? 그래요.
<clears throat> 야, 초콜릿 줘서 같이 가는 거다. 그러고 보니 이제 곧 시험이네.
그렇군요.
너 공부 잘하냐? 나는 이번에 전교 1등 할 건데. 공부 많이 했어?
아니요, 별로.
열심히 해야지. 그래? 이런 얘기를 나누며 집으로 돌아왔다. 나랑 친해지려면 공부 잘해야 되는데 어떡하려 그러니? 자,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는군요. 어디 볼까요? 3월 달에 시험이구나. 네, 좋아요. 발렌타인데이도 지났고요. 오늘은 일요일. 일요일날 문학 좀 약한 과목들 좀 올려주겠습니다. 아하. 내일부터 뭘 할까? 전산부 활동 계속할게요. 전산부를 하면 다른 과목들도 오르니까요. 아, 너무 피곤해. 빨리 집에 가야겠다. 좋아요. 이번 누굴까요? 시오리. 어머, 어머, 시오리였어. 야, 시오리.
아, 지금 가는 거니?
<clears throat> 야, 근데 네가 나한테 준 초콜릿이 좀 작더라. 아, 그래도 가야죠. 시오리인데.
응, 좋아. 집도 가까운데 같이 가자.
그래, 시오리인데 내가 같이 간다. 내가 간다. 네가 시오리니까 같이 간다, 내가. 정말 내 생각 같아서는
아, 그러고 보니 이제 곧 시험이네. 공부 많이 했니?
열심히 하고 있어. 이번에는 정말 열심히 해서 전교 1등해서 널 기쁘게 해줄게. 아, 그쵸. 이렇게 대답해줘야 돼요. 아니, 별로 못했어. 이렇게 얘기해야지. 그래. 나 공부 많이 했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니, 별로 못했어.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죠.
그럼 열심히 해야겠구나.
어쭈? 어쭈? 아직은 네가 나보다 잘한다 이거지? 그래. 지난번에 넌 4등하고 난 15등 했다 이거지? 과연 이번에도 그럴 수 있을까?
이런 건방진, 아무리 네가 시오리라 그래도 공부해서 나의 승부욕을 자극하면 안 되지. 아, 그래야지. 하지만 겉으로는 이런 걸 드러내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를 나누며 집으로 돌아왔다. 그러니까 이번에 전교 1등 하면 시오리가 정말 좋아할 거예요. 좋아요. 또 만나. 야, 이제 집에 가기가 무섭다. 집에 갈 때마다 이거 하굣길 이벤트가 나서. 메구미네요. 야, 메구미.
<laughs> 지금 가는 길이에요?
그래, 갈게.
잘 가요.
그래, 너도 잘 가고. 앞으로는 기다리지 마라. 짜증나니까. 좋았어. 오늘은 내 생일이다. 하지만 아무도 내 생일을 축하해주지 않았다. <laughs> 너무 아, 너무 불쌍해. 어떡하면 좋아. 아무도 내 생일을 축하해주지 않았대. 시오리 어떻게 된 거야? 소꿉친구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쓸쓸할 수가. 아, 나 진짜 살기 싫으네요. 내가 주인공이면 살기 싫을 것 같아. 이게 무슨 짓이야. 아, 네. 이제 과학은 충분하기 때문에 주말에 이용해서 모자란 과목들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요번 주가 2월 25일, 26, 27 요거죠. 마지막 주인데 이 마지막 주를 쉬거나 과학부를 하거나 해야 되거든요. 이번에는 전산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쉬어주죠. <clears throat> 네, 금요일인데요. 토요일. 오늘은 뭘 할까? 자, 내일이 시험이에요. 내일이 시험이니까 3월 3일이죠. 내일이 시험이니까 시험이 있는 주에는 마지막으로 뭔가 올릴 수 있는 거 올릴까요? 아니면 하루 쉴까요? 쉬겠습니다. 쉬는 게 낫겠네요. 네, 스트레스랑 컨디션 관리하고 시험 쳐야죠. 이 정도면 전교 1등 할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해볼게요. 첫째 날 시험 과목은 어학이다. 완벽해. 둘째 날 시험 과목은 수학이다. 완벽해. 셋째 날 시험 과목은 과학이다. 완벽해. 넷째 날 시험 과목은 사회다. 완벽해. 다섯째 날 시험 과목은 미술이다. 완벽해. 수능 만점. 오늘은 시험 결과 발표 날이다. 어떻게 될까요? 보자. 1등!
전교 1등 먹었습니다. 굉장하죠? 시오리는 5등, 레이는 32등. <laughs> 공부 못하네. 미하루 405점. 못하네요. 41등. 야, 메구미 공부 너무 못하는데? 136등? 전교 1등한테 지금 근데 집에 가는데 기다리고 그러는 거야? 아, 우리 시오리는 뭐 공부도 잘하고 예쁘고 뭐 다 잘하고. 사키는 아예 공부랑 담 쌓았구나. 요시오는 친구죠. 얘는 뭐 끝났고요. 사키는 공부랑 <laughs> 담 쌓은 친구예요. 요시오 밑으로도 많이 있다는 거 아니야? 자, 아무튼 전교 1등을 먹었습니다. 이제는 시오리도 저한테 관심을 갖지 않을 수 없겠죠. 오늘은 뭘 할까? <clears throat> 일요일? 시험도 끝났고 4월달이 신학기. 오케이. 그러면 좀 쉬어줄까? 일요일이니까 내일부터는 마찬가지로 전산부 하면서 시오리랑 좀 친해져 볼까요? 집에 가는 길. 빨리 집에 가야겠다.
어?
시오리가 먼저 아는 척을 했어, 이번에. 이번에 시오리가 항상 내가 기다리고 있다가 시오리잖아 하면서 갔는데. 시오리 무슨 일이야?
집도 가까운데 가끔씩은 같이 가는 것도 괜찮잖아?
어머, 먼저! 시오리가 먼저 같이 가자 그랬어. 야, 진짜 이거 하고 싶다. <laughs> 쑥스러워서 싫어. 이거 누르고 싶다 진짜. 지금까지 내가 괴로웠던 걸 생각하면 이거 누르고 싶은데 그래도 그래 같이 가자 할게요. 전교 1등 하니까 이런 서비스를 주는 거죠. 시오리가 공부 열심히 했다고. 그래 같이 가자.
그럼 어서 가자.
그래 시오리, 너도 드디어 넘어왔구나. 뭐
그러고 보니 이제 곧 봄방학이네. 좋은 계획이라도 있니?
좋은 계획 말이야. 글쎄 시오리 너랑 데이트도 좀 하고 좀 우리 좀 놀아봐야 되지 않을까? 아니, 특별한 건 없어. 시오리는 어때?
나도 특별한 건 없어.
하긴 봄방학은 짧으니까. 이런 얘기를 나누며 집으로 돌아왔다. 네, 특별한 건 없대죠. 시오리가 특별한 건 없다고 한 건 무슨 말일까? 그러니까 좀 같이 재밌게 놀자는 얘기인가? 자, 자동응답기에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여보세요? 미하루야.
넌 누구야? 지난번에 그 애잖아.
내일 숙제 다 했어? 다 했으면 연락 좀 해줘.
숙제? 나도 아직 안 했다고. 뭔 소리야. 나한테 숙제 물어보려고. 아, 하긴 전교 1등이니까.
어이, 안녕?
<laughs> <laughs> 아, 이 녀석. 야, 네가 아무리 트럭으로 초콜릿 받는다 그래도 시오리는 이미 나한테 넘어왔다고. 야, 나머지 500명이 무슨 상관이야. 시오리 한 명만 있으면 됐지. 3월 14일 화이트데이. 아, 레이, 이 녀석. 내가 진짜 언제 한번 너 때린다.
화이트데이는 정말 피곤한 날이군.
그렇지, 이 죄 많은 녀석아. 네가 그렇게 업을 쌓으니까, 네가 그렇게 업보를 쌓으니까 피곤하겠지. 왜?
난 아침부터 하인을 시켜 사탕을 돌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오늘 중으로 끝날 것 같지가 않단 말이야.
하인을 시켜서 사탕을 돌리고 있대. 이런 나쁜 녀석.
설마 너 사탕을 안 주는 건 아니겠지?
그게 무슨 소리야.
오호, 너도 사탕 줄 상대가 있었다니 의외군. 뭐, 잘해보게.
그 사탕 줄 상대가 우리 학교의 아이돌 후지사키 시오리다. 이 멍청한 녀석아. 그럼 나도 사탕 주러 가야겠다. 그래요. 저런 녀석 따위 무시해버려요. 좀 특별한 걸 하나 준비했는데 이건 누구한테 줄까? 이거 고민할 필요가 있나요? 고민을 하나요? 당연히 시오리죠. 마침 시오리가 오네. <clears throat> 시오리.
어? 무슨 일이니?
창나비정. 드디어 별명으로 부르기 시작했어. 창나비정. 제 별명이 창나비정이죠. 아, 이거 발렌타인 때 받은 초콜릿의 답례야.
어머, 그래? 고마워. 너무 기분 좋은걸?
그래, 네가 기분 좋아하니까 나도 좋다. 기뻐하다니 나도 좋은데?
실은 나 아무것도 아니야. 교실로 돌아가야겠다.
왜 말을 끊어 중간에. 궁금하게. 실은 난, 뭐, 실은 난 이런 거 받는 거 부담스럽다 뭐 이런 거야? 이 시오리 좀 당황해 하긴 했지만 어쨌든 주길 잘했어. 아, 좀 당황해 했구나. 아, 왜 당황해 하지? 아, 좀 슬픈데요. 그래도 이제는 알 때도 됐잖아, 내 마음. 아, 너무 피곤해. 빨리 집에 가야겠다. 이번 누구죠? 사키.
아, 지금 가는 길이니?
그래. 가는 길인데 내가 너 사탕 안 줬지? 미안하니까 한번 같이 가줄게.
응, 좋아. 같이 가자.
그래. 야, 그리고 다닐 때 너 고개 숙이고 다녀라. 누가 알아볼까 창피하니까.
아, 또 애프터야. 싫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곧 봄방학이네. 특별한 계획이라도 있니?
계획은 있는데 너는 알 필요 없을걸? 아니, 계획 같은 거 없어. 사키는?
난 클럽 활동이나 열심히 할 거야.
그래, 열심히 해라. 봄방학부터 클럽 활동이라. 역시 공부와 담싸는 애는 다르군. 난 공부할 건데. <laughs> 좀 재수없는 캐릭터가 되어가고 있죠? 오늘은 뭐랄까? 오늘은 쉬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세이브하고요. 잠깐 영상 끊어 가겠습니다. 저장을요 8번에다 할게요. 네. 잠깐 영상 끊겠습니다.